요즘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재미있는 드라마가 너무 많죠? 새롭게 시작한 드라마 옥씨부인전 다들 보셨나요? 아직도 안 보셨다면 비삼광의 옥씨부인전 리뷰 뇌피셜 보시고 돌려보기 go go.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노비 구덕이가 양반 아씨 옥태영이 되기까지 1회, 2회를 통해 알 수 있었는데요. 김낙수의 딸 김소혜의 몸종이었던 노비 구덕이. 노비로 태어난 인생이지만 누구보다 뛰어난 두뇌와 재능을 가지고 있어 아무것도 할 줄 모르면서 성질만 더러운 김소혜가 할 일을 모두 대신하고 있죠. 남은 시간 잠을 줄여서라도 몰래 나가 일을 해 돈을 벌어 이 집안을 벗어나고 진짜 자신의 인생을 살고자 했던 구덕이. 그럴만도 하죠. 어린 시절 엄마가 아파 죽어가지만 김낙수 집안은 절대 도와주지 않았죠. 결국 그렇게 엄마를 보낸 구덕이는 아빠와 이곳을 탈출해 바다가 있는 곳으로 가 행복하게 살길 바라는데 하필 양반인 송서인을 우연히 만나면서 모든 것이 꼬이기 시작합니다. 서인은 구덕이와 대화를 해보곤 한눈에 반해버리게 되죠. 하필 김소혜와 혼담이 오가던 서인. 서인과 둘이 있는 모습을 들킨 구덕이는 또다시 소혜에게 죽기 전까지 맞고 김낙수의 밤시중을 들게 시키는데 결국 구덕이는 도망치기 신호였던 아빠와 둘만의 신호를 보내며 자신의 주인 김낙수를 해치고 도망치게 됩니다. 함께 있던 노비들의 도움으로 몰래 도망치기 성공했지만 아버지는 이내 몸이 아픈 자신이 짐이 될까 두려워 구덕이를 둔 채 떠나버리고 우연치 않게 주막에서 끝뿐이라는 은인을 만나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죠. 하지만 여전히 추노꾼 노비 인생 구덕이. 그러던 중 정말 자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게 될 지금까지 봐왔던 양반과는 정말 다른 옥태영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노비 신분인 자신을 친구처럼 대해주고 다정하게 굴었던 태영. 구덕이의 영특함을 알아봤던 태영은 그녀를 벗으로 데리고 가려 했는데요. 그렇게 인생을 구제받기 전날 밤 도적대의 습격을 받게 된 주막. 이내 끝뿐이 이모, 옥태영의 아버지, 그리고 옥태영까지 주막에서 그대로 죽게 되었죠. 정신을 잃었던 구덕이가 깨어난 곳은 본래의 옥태영이 있어야 할 본가. 옥태영은 어린 시절부터 청나라에 있었던지라 집안에서 태영의 얼굴을 모르고 있었는데요. 하필 태영이 선물한 반지를 끼고 있던 구덕이. 결국 구덕이는 첫 번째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내 거짓말을 할 수 없던 구덕이는 할머니를 찾아가 진실을 말하게 되고 주막 사건의 증인을 해야 할 구덕이기에 그대로 옥태영으로 증언을 하도록 하는 할머니. 당연히 노비의 말보다는 양반 아씨의 말을 더 믿어줄 것이라 생각했던 것. 그 사이 구덕이는 집안 몸종들의 일을 도와주다 그녀의 영특함이 겉으로 드러나게 되고 이를 본 할머니는 태영이의 모습 그대로 살도록 해주게 됩니다. 그렇게 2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고 구덕이 역시도 다른 노비들과는 달랐기에 옥태영으로서 들키지 않고 너무도 따뜻한 마음을 갖고 있는 아씨 옥태영으로 자라 있었는데요.
하지만 그렇게 사는 동안 그 누구도 만나지 않고 별채에서만 지냈던지라 몸종인 백이는 그녀를 안쓰러워했죠. 구덕이를 꼬셔 예인 전기수 천승이를 보러 가자는 백이. 우연히 본 공연에서 천승이가 구덕이 시절 마주한 양반 서인이라는 것을 알고 당황하게 됩니다. 자신의 존재를 들켜선 안 되는 구덕이. 서로가 서로에게 마음이 있는 것은 알지만 태영의 죽음을 대신해 열심히 살기로 한 그녀이기에 서인을 거부할 수밖에 없죠. 그러던 어느 날 유일한 자신의 벗이던 몸종 백이가 죽은 채로 발견되는데요. 사실 백이를 쫓아다니던 양반 백도광이 있었는데 어쩌면 백이와 양반 백도광의 모습은 과거 구덕이와 서인의 모습과도 같았죠. 정체를 들키면 안 돼 늘 숨어있던 구덕이는 처음으로 양반들의 앞으로 얼굴을 드러내게 되는데 억울하고 안타까운 상황의 구덕이는 진짜 옥태영의 꿈이었던 외지부, 지금으로 말하면 변호사가 되기로 결심을 하게 됩니다. 구덕이는 양반으로서 자신의 모습을 공개하며 진짜 옥태영 인생을 살기로 다짐하는 것 같은데요. 백이의 죽음으로 인해 현감 성규진을 이끌고 백도광의 집으로 갔지만 사실 증거를 인멸해 죄를 증명하기 쉽지 않았죠. 거기다 백이의 엄마 막심은 양반을 농락한 죄로 끌려가기까지 하는데요. 이 상황에서 약한 자들의 편이 되어주려는 구덕이. 물론 이제는 구덕이가 아닌 진짜 옥태영이 되어 태영 아씨의 꿈을 이뤄야 한다 생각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여기서 서인과 같은 얼굴의 한 남자가 더 등장하는데요. 바로 성윤겸. 왜 송서인과 같은 얼굴인 걸까요? 혹시 송서인과 성윤겸 사이 복선인 건 아니겠죠? 현감 성규진의 아들 윤겸은 구덕이에게 직접 외지부가 되는 건 어떤지 제안을 하죠. 아마도 구덕이 일땐 서인과 태영일 땐 윤겸과의 이야기가 펼쳐질 것 같네요. 물론 서인은 구덕이를 향한 짝사랑이 매우 깊죠. 윤겸과 있는 구덕이를 보면 질투 폭발할 것 같네요. 그나저나 드라마 옥씨 부인전의 1회 시작이 구덕이가 정체를 들키고 처벌을 앞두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어찌 왜 시작부터 해피엔딩이 아닌 새드 엔딩의 냄새가 가득 나는 걸까요? 그저 위기 정도이길 바라며 드라마 옥씨부인전 리뷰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